자, 지금 우리가 두 개의 fragment가 올라간 image viewer를 하나 구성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우리 main activity 쪽에 코드까지 구성을 했고요. 이제 list fragment 쪽에 코드를 넣어 봅니다. Viewer fragment도 코드를 다 넣었죠. 그래서 list fragment 쪽을 넣는 게 맞겠네요. 자, 그러면 list fragment에서 원래는 우리 이제 첫 번째 버튼 눌렀을 때 어떻게 했어요? 자, main activity라고 해서 자, activity를 먼저 찾아야 되죠. 그래서 자, main activity라고 하고 그 다음에 get activity 이렇게 했었어요. 그죠? 그 다음에 activity 점 해보면 우리 on image selected라고 하는 함수를 만들었다면 자, 여기에 영이라고 하면 첫 번째 이미지가 보이겠죠. 근데 이게 얘기했던 것처럼 만약에 main activity가 아니라 다른 activity에 올라갔다라고 하면 이 타입을 매번 비교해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fragment 코드가 자꾸 바뀌니까 그렇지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on attach라고 하는 게 activity에 올라가는 시점이 되죠. 그래서 그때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에 이렇게 추가를 해봅니다. 여기 보면 context 객체가 있는데요. context 객체가 어떤 activity 위에 올라갈 때마다 이쪽으로 activity가 전달이 돼요. 그걸 이제 context로 받긴 하지만 그래서 이때 get activity를 하셔도 되고요. 이 context를 그대로 활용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if라고 해서 자, context라고 하는 게 instance of 그 다음에 image selection callback. 자, activity 자체의 타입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가 image selection callback이라고 하는 약속을 정해놨으니까 이걸 구현하는 게 맞다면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자, 요 맞다면 여기다가 이제 변수를 하나 만드는데 저기 자, image selection callback이라고 하고요. callback 이렇게 한번 해보죠. 그래서 이 callback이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자, image selection callback으로 형변환한 이 context 객체를 할당해 주는 거죠. 실제로는 얘가 activity가 됩니다. Main activity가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fragment가 activity에 올라가서 쓸 수 있게 되는, fragment로 동작할 수 있게 되는 시점에 이렇게 할당이 되니까 activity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요 함수를 거기서 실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요걸 다 삭제하고 if라고 그래서 callback이라고 하는 게 null이 아니면 null 체크를 해주는 게 좀 더 좋겠죠. 자, callback 점 하고 on image selected 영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자, 여기 두 번째 버튼을 눌렀을 때는 on image selected 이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버튼 눌렀을 때는 자, on image selected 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영, 일, 이라고 하는 인덱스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바꿔주게 됩니다. 자, 조금 그 코드 넣는 양이 좀 많아졌고요. 이게 어디에 어떤 거를 넣어야 되는지를 잘 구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자, 이게 개념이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우리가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것도 새로 나왔으니까 그것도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이 인터페이스를 왜 쓰는지를 잘 보시면서 이해를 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정도까지 이해하고 지금 만들 수 있다라고 하면 fragment를 어느 정도 이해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에뮬레이터를 실행을 하고요. 자, 에뮬레이터 쪽으로 앱을 띄워서 동작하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앱을 실행을 하고요. 자, 앱이 실행이 되면 우리 화면 구성이 딱 보이겠죠? 자, 이게 실제로 이렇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뭐예요? 요 위쪽이 하나의 fragment, 아래쪽이 하나의 fragment죠. 자, 첫 번째 이미지, 뭐 이게 처음에 보였으니까 안 바뀌었네요. 두 번째 이미지, 세 번째 이미지. 이렇게 누를 때마다 바뀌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하나의 activity라고 하는 main activity 위에 그냥 레이아웃을 쭉 만들고 기능을 넣은 게 아니라 두 개의 fragment로 나눠서 넣었다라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fragment는 요즘에 이제 실제 앱을 만들 때 굉장히 광범위하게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기까지 만들어 보니까 어떤가요? 자, fragment라고 하는 게 생각보단 조금 복잡하게 아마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처음에 소스 코드를 만들 때는 소스 코드의 양도 더 많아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점점 이제 좀 화면도 많고 fragment도 많은 그런 기능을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만드는 게 나중에 유지 관리를 하는 데는 더 좋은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만드는 것도 좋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즘에 이제 라이브러리들이나 다른 개발자가 만든 어떤 기능들이 fragment로 만들어진 게 워낙 많기 때문에 fragment는 꼭 알아두셔야 되는 그런 내용이 됩니다. 여기까지 잘 이해가 안 됐으면 다시 한번 보면서 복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자, 이제 우리 action bar라고 하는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action bar로 넘어가 볼 텐데요. 자, 기존에 만들었던 건 중지를 하고요. 자, 파일 close project에서 닫아주도록 합니다. 자, action bar라고 하는 거. 우리 그 앱에 보면 상단에 타이틀 부분 보이잖아요. 그걸 이제 action bar라고 부르는데 이 action bar에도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타이틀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버튼도 넣을 수 있고 메뉴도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입력 상자까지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검색 같은 거를 그 위에다가 할 수 있게 기능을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action bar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 일단 action bar에 보이는 것 중에 메뉴 부분을 한번 볼 겁니다. 그래서 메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 어, 타이틀 쪽에 이렇게 타이틀이 이제 action bar라고 그랬죠? 타이틀이 보이는 부분이 그 action bar의 오른쪽에 이렇게 보이는 거를 옵션 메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옵션 메뉴, 그러니까 그렇게 부르고요. 그 다음에 context menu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화면에서 뭐 길게 누르고 있을 때 갑자기 이렇게 저기 floating처럼 이렇게 뜨는 쪽 작은 메뉴 화면 있죠. 그런 걸 이제 context menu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옵션 메뉴와 context menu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옵션 메뉴를 쓰는 게 상당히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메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옵션 메뉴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자, 스타트를 누르고요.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봅니다. Next 누르고 그 다음에 my option menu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패키지 이름에서 my 삭제했고요. 그 다음에 finish 눌러봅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질 텐데요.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면 자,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을 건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요 기본 화면, 자, 기본 화면이 뭐예요? 요 화면이 되겠죠. 요 기본 화면에다가 메뉴를 한번 추가해 볼 거예요. 그럼 메뉴는 어떻게 추가하냐? 알이에스라고 하는 폴더 있죠. 자, 알이에스라고 하는 폴더 밑에 자, 여기 메뉴라고 하는 폴더를 하나 만들 거예요. 이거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 directory라고 하고요. 자, 메뉴라고 하는 폴더 하나 이렇게 만듭니다. 그러면 이 res 밑에 들어가는 파일들은 어떤 폴더 밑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구분이 돼요. 그래서 res 밑에 꼭 메뉴라는 이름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자, 여기다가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라고 가보면 메뉴 resource file이라고 하는 메뉴가 보이죠. 자, 이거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 메뉴 밑줄 긋고 main 점 엑스엠엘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메뉴를 위한 자, 화면이 보여요. 그래서 어, 보니까 어, 팔레트도 달라졌네요. 그죠? 요거를 자, 텍스트 탭으로 가서 자, 우리가 직접 한번 입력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메뉴라고 하는 거를 직접 여러분이 입력해서 구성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 엔터를 치고 아이템이라고 하면 이게 메뉴 아이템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땡땡 아이디라고 해서 일단 아이디를 붙여볼 텐데요. 아이디는 우리가 메뉴를 선택했을 때 구분하기 위한 구분자로 씁니다. at plus id slash 메뉴 자, refresh 라고 하는 걸 한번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땡땡 title이라고 하고 새로 고침. 자, 새로 고침 메뉴를 하나 넣겠다는 거예요. 이 화면에 뭔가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자, 요렇게 한번 넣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땡땡 아이콘이라고 하는 거 at drawable이라고 하고 자, 여기다가 메뉴 refresh 이렇게 해봅니다. 자, 아이콘은 우리 책에서 제공하는 아이콘을 넣거나 또는 다른 아이콘을 넣고 이름을 메뉴 refresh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건 조금 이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app 땡땡 그 다음에 show as action이라고 하고요. 자, always 이렇게 해봅니다. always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app라고 하는 거는 기존에 없어요. 자, 이 슬래시까지 넣어보죠. 그러면 여기 가까이 되면 자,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서 Alt Enter 키를 딱 치면 이렇게 자동으로 위에 추가가 돼요. 그래서 XML NS app라고 하는 거는 안드로이드 기본 에이피아이가 아니라 여러분의 프로젝트에서 속성을 가져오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app라고 하는 걸로 저렇게 추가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하시면 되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자, 요걸 복사해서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붙여넣기, 붙여넣기. 그래서 세 개의 메뉴를 한번 넣어 봅니다. 그래서 메뉴 refresh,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메뉴 search, 자, 요것도 메뉴 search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검색, 그리고 요 세 번째 거 같은 경우에는 menu settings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설정 이렇게 해보시면 됩니다. 자, 세 개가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를 자, 책에서 제공하는 이미지로 여러분이 한번 넣어 보시면 되겠죠. 자, 이미지 같은 경우에 자, 샘플 옵션 메뉴라고 하는 데서 자, 이미지를 가져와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미지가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요. 이 세 개를 제가 복사했습니다. 그리고 res 밑에 drawable이라고 하는 데다가 붙여넣기 이거 선택하고 OK, 그 다음에 OK 눌렀습니다. 자, 세 개가 들어갔죠? 이제 빨간색 표시는 없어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자, 메뉴가 보인다는 거고요. 여기서 우리 show as action이라고 하는 거에 always로 되어 있는데요. always로 넣는데 자, 이거는 항상 보이도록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값을 조정을 해보면 그러면 이렇게 상단의 타이틀에 항상 보이는 게 아니라 이게 땡땡땡으로 감춰졌다가 그걸 눌렀을 때 보이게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설정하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이 메뉴가 눌려졌을 때 동작하는 걸 넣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main activity에서 그 기능을 자, 여기 method 안에다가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